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아쌤입니다. 자, 오늘 칠 강 들어갈 예정이에요. 칠 강을 이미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도 이런 생각이 드시는 영상이었을 거예요. 안 들려. <laughs> 이런 영상을 왜 갖고 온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아니면 좌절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다시 고른다면 아마 이 영상은 고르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원어민도 못 알아들을 만한 <laughs> 원어민들도 뭐라는 거야? 라고 할 만하게 소리가 너무 다 묻혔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제대로 안 들렸어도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뭔가를 듣고서 한다는 느낌보다 그냥 배운 대로 소리내자 <laughs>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실 건데 아마 다시 한번 느끼실 거예요. 안 들려. 들어볼게요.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not wait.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This is a terrible idea.
그쵸? 정말 너무 웃죠? 지미 소리가 조금 항상 웃으면서 막 흘리면서 얘기를 하는 거라 또박또박 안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리스닝은 사실은 제일 잘하는 방법은 항상 모래주머니 달고 연습하는 거예요. 굉장히 clear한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연습을 물론 처음에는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달고 훈련을 하면 모래주머니가 없는 경우에는 뭐 이렇게 느려? 뭐 이렇게 잘 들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자, 이 문장은 굉장히 논란거리였던 문장이에요. 어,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do가 들려요? Do 안 들리는데 나는 아무리 들어도 be밖에 안 들려. 이러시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스크립을 쓸 때는 do라고 생각했어요. 왜 do라고 <laughs> 생각했냐면 여기 be가 나오기에 되게 어색한 거야. 그래서 저도 이제 듣다 보면은 정말 또박또박 다 들려서 스크립을 쓸 때도 있지만 그냥 자동 완성을 시킬 때도 있어요. 여기는 당연히 이게 들어가야지 뭐 이런 느낌으로 안 들리는데 뭐 특히나 전치사나 기능어들이 좀 그런 편이에요. 잘 안 들리는데 그냥 여기 들어가는 게 문맥상 맞으니까 그렇게 해서 나도 모르게 자동 완성을 시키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이 문장에서 be가 들어가면 아무리 봐도 문장 구성이 natural하지 않은 거야. 어떻게 해도 natural하지 않아. 여기선 do가 <laughs> 들어가야 돼. 여기는 do가 들어가야 너무 어울리는 문장이고 상황상 문맥상 너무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 무리의 블레이크가 아무래도 뭔가 다른 말을 하려다가 이 말로 바꾼 게 아닐까, 혹은 발음 소리에 미스가 난 게 아닐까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해봅니다. 왜냐면 우리도 한국어로 그럴 때가 있잖아요. 특히나 저도 이렇게 되게 유튜브 찍을 때 한국어 발음이 이렇게 꼬이거나 약간 발음이 틀렸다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물론 그럴 땐 제가 다 편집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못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예를 들어서 어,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이 그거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여기서 왜 도대체 이 발음을 한 거지? 라고 의아할 수 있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경우가 아닐까라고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do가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맥상, 그 다음에 전반적인 문장의 구성상 여기서 be가 들어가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게다가 with, with this가 있기 때문에 do가 너무 잘 어울려요. 우린 do로 갑시다 그냥. 오케이? 자, 이제 I am의 축약형은 너무나도 익숙해 주셨죠? I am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 자, 여기서는 소리가 약간 어 뭐 I am, I'm, I'm, I'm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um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um도 가능하죠. 선생님, 저는 이 중에서 뭘로 할까요? 소리를 낼 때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세요. 그리고 그것만 그냥 주구장창 하셔도 괜찮아요. I'm 했다가 뭐 I'm 했다가 um 했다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얘는 무조건 이 소리야 라고 만들어 놓으시는 게 아마 여러분 편하실 거예요. 저는 보통 암과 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암과 <laughs> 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조금 소리를 좀 내주고 싶을 때는 암을 하고 소리를 좀 더 죽여주고 싶을 때는 엄을 하는 느낌이에요. I'm gonna, I'm gonna. 자, 힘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삼음절의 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서 그런데 강세가 없다. 그래서 빠르게 편하게 I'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먼저 요거부터 연습하세요. 자, 그 다음에 do 하고 터지지요. 자, do를 먼저 연습을 할게요. 여러분, do에서 중요한 포인트 do, do, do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너무 중요해요. 이거 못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유유예요, 유유. 한국어에 우하고 우가 두 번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do 이거가 아니라 do, 우 두 번인데 뒤에 음이 낮아요. 그래서 얘가 꺾여요. 소리가 꺾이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do 이런 뭐가 생겨요. 뭔가 우아한 곡선이 생깁니다. do, do. 그래서 본인이 할 때는 do, 우 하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do. 자, 그 다음에 so. 자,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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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아니라는 거. 예, o 소리여서 입 모양의 변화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So. 자, 그 다음에 many. M 사운드 중요해요. Many. 그래서 many. 그 다음에 t, t, tear. 자, 요거요. 요거 조금 발음이 어렵죠. 예, 그죠? 이거 왜 발음이 어렵냐면 여러분이 음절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발음이 어려워요. 제가 음절에 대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요거 카드 올려놓을게요. 음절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음절을 나눠 놓은 사전들이 있거든요. 음절을 어떤 사전들은 음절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음절이야? 를 우리가 그냥 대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그냥 하지만 어떤 사전들은, 예를 들어서 캠브리지 같은 사전들은 음절을 꼬박꼬박 다 표시를 해놓습니다. 어떻게? 점으로 표시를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어떻게 나눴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왠지 테 하나, 러 하나, 불 하나 이랬을 것 같지요. 그렇게 소리 내면 불편해요. 중간에 갑자기 R 소리를 막 내주려고 하면 terrible, 이렇게 terrible 이렇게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 음절 따라서 한번 훈련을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어, 언제 내가 소리 냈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음절, 그리고 강세가 들어가는 음절이죠. Tear, tear. 여기서 air는 air, 이 소리는 우리 공기 air 소리랑 지금 같은 소리예요. Tear, tear, tear. 이렇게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schwa 모음 하나 있죠? Tear, a, 그 다음에 ball. 여기도 schwa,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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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이렇게 있어요. 그럼 먼저 따로따로 연습을 해보세요. Tear, a, ball, tear, a, ball 한 다음에 조금씩 뭉쳐볼까요? Tear, tear, tear하고 그 다음에 schwa를 뭉치는 거예요. Tear, tear. 뭔가 R을 내가 하려고 애쓰지 않죠, 중간에. 그러니까 소리가 편해요. Tear. 그 다음에 ball. 그 다음에 te다 강세 찍고 terrible 하시면 어머나 내가 terrible 했어. 허, 대박. 이렇게 쉽게 나와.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이게 음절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음절 따라서 연습하시면 소리가 편한 소리들이 꽤 많습니다. 이 대표적인 게 바로 terrible 이라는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 things, 여기 요 things에서 그냥 things, things가 아니라 혀 살짝 내밀고 하고 터져야 됩니다. Things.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다 해봤어요. 그러면 항상 뭐부터 연습을 하시냐면 빨간 애들부터 먼저 연습을 하시는데 이 소리들은 어떻게 나와야 돼요? 다 뱉어줘야 돼요. 어느 만큼? 요만큼. 그래서 요만큼 다 뱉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씩 뱉어볼까요? Do, so, me, tear, things. 이렇게 다 연습을 하는데 이게 편할 때까지 연습하세요. 그 다음에 조금씩 이제 붙여볼 거예요. 뭐를 기능어를. 그러면 do, do, do. 요거 했었죠? Do, do, I'm gonna do. 이게 리듬이에요, 여러분. I'm gonna가 힘이 안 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박수의 리듬을 이용하는 거예요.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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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요거예요. 그래서 do, do, I'm gonna do. 그러면 I'm gonna의 힘이 안 들어가요. 안 그러면 I'm gonna do 자꾸 힘 들어가. I'm gonna do. 그쵸? 자, 그 다음에 하나씩 더 I'm gonna do, I'm gonna do so. 자, do, so many terrible things. 내용은 너무 많아. 이거 다 똑같이 힘줄 수가 없어요. 제일 먼저 내가 어디다 힘줄까? 어디다가 제일 많이 뱉어줄까는 여러분이 결정하는 건데 여기서는 so에 제일 많이 훅 하고 뱉었죠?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그렇게 해줘야 내용들 사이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I'm gonna do so many 이런 느낌이죠. I'm gonna do so many. I'm gonna do so many. 자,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Things 나가고 먹으면서 with this. 아주 빠르게 처리. With this 아니고 with this. 그쵸? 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이렇게 몸을 좀 이렇게 저를 같이 따라 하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특히나 체각형들은 따라 하세요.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이게 좀 편해지면 빠르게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그렇죠? 나는 이걸 갖고서 진짜 terrible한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지미 그 사진을 확 하고 부러뜨리죠. 그렇죠? 자, 요 표현 진짜 진짜 많이 써두시면 좋아요. 오늘 요걸로 한번 문장 확장 놀아볼게요. I'm gonna do 할 거야. I'm gonna do so many 어떤 일을 할 거야. 이거 문장 확장할 때 뭐 바꿔주면 돼요? 일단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거 I'm 대신에 뭐 we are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있을까요? 뭐 she's라든지 he's라든지 이런 걸로 다 바꿀 수 있겠죠. you are라든지, 그쵸? 이렇게 하나씩 바꾸면 요 경우의 수만 해도 지금 엄청나지죠. 그쵸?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we're, we are의 축약형 소리 어떻게 내죠? Were, were, were. 우리 I의 과거형 were하고 소리 똑같다 그랬어요. Were, were, were. 이렇게 소리 내시면 돼요. 자, 그러면 together라는 것도 하나 넣어볼게요. 맨 마지막에 우리는 정말로 terrible한 것들을 함께 같이 할 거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Oh, we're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together. Oh, we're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together. Oh, we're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together.
그렇죠. We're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togeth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We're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together. 우리 함께 나쁜 일들 많이 할 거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문장할 수 있는 게 뭐예요? Terrible 대신에 다른 형용사들 막 다 쓸 수 있죠. Amazing, good, great 이런 좋은 형용사들도 좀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Fun으로 한번 가볼까요? Fun. 재밌는 것들.
We're gonna do so many fun things together. We're gonna do so Many fun things together. We're gonna do so many fun things together.
그렇죠. We're gonna do so many fun things togeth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문장 확장 하시는 거예요. Good 대신에 뭐 great도 되고 amazing도 되고 너무너무 많아요. fun도 되고, 그쵸? 자, 이번에는 we're gonna do 대신에 또 I'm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I'm, I'm, I'm. 원래 I'm 했던 거에서 이번에는 terrible 대신에 good이라는 걸 바꿔보고요. 그 다음에 things 대신에 또 다른 걸 바꿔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뭘로 바꿔볼까요? 선행이라는 걸 해볼까요? 나는 많은 선행들을 할 거야. 많은 좋은 일들을 할 거야. 많은 좋은 행위들을 할 거야. 할 때 쓸 수 있는 선행 영어로요. 이렇게 기억을 해두세요. Good deed, good deed 라고 합니다. Good deed, good deed. 그래서 이건 그냥 하나로 선행이라고 기억해 두시면 돼요.
I'm gonna do so many good deeds. I'm gonna do so many good deeds. I'm gonna do so many good deeds.
그렇죠. I'm gonna do so many good deeds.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난 정말 많은 선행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문장 확장을 하시면 요 문장 자체가 나에게 쑥 하고 올 거예요. 그냥 한 문장만 똑같이 외우면 앵무새밖에 안 돼요. 이렇게 하나씩 바꿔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문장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무지하게 많아지죠. 그렇죠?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not wait. I cannot wait. I cannot wait.
자, 요거는 솔직히 잘 안 들렸을 거예요. 솔직히 잘 안 들렸어, 진짜로. 자, 근데 여기도 어, 어쩔 수가 없어. 우리가 이미 배운 거예요. 그래서 소리 튜닝 많이 하진 않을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제가 그때도 뭐라 그랬어요? I can't help myself. 이거 배웠었죠, 그쵸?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myself 대신에 it 쓰셔도 괜찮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딱 하고 나왔죠. 자, 그러면 소리 어떻게 내면 돼요? I can't help. 보통은 help에 더 많이 나가요. can't도 내 영어고 help도 내 영어지만 보통은 help에 더 많이 뱉어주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I can't help it. I can't help it. I can't help it. 자, 그런데 감정은 어떤 감정으로? 어쩔 수가 없어. 너무너무 하고 싶어. 너에게 terrible한 일들 하고 싶단 말이야. 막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I can't help it.
I cannot wait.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자, 이 문장도 역시 막 뭉쳐져가지고 누가 한 거야 할 정도로 막 잘 안 들렸어요. 그쵸? 자, 일단 이 문장 소리 튜닝 한번 해볼게요. 자, W 중요합니다. 여러분 쏘는 것과 안 쏘는 것 차이 소리 한번 느껴보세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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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게 W예요. 우, 우, 우. 이렇게 뱉어야 돼요. Wait. 자, 그 다음 maybe에서 may, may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b, b, bad, B, B, bad. 그쵸? 자, 그 다음에 dear, dear, idea 이렇게 소리 내면 되겠죠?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자, 지금 이 문장 자체가 어떻게 들려요? 그냥 한 단어처럼 들리죠? 그냥 한 호흡으로 들리지 maybe this is a bad idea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쵸? Maybe this is a bad idea. 한 문장 한 거야? 한 단어 한 거야? 뭐 이렇게 빨랐어? 이렇게 할 정도로 한 호흡으로 훅 하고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linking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왜 근데 그렇게 다 이어지는지를 생각해 보면 bad idea. 보통 여기에다가 또 뭐 붙이고 싶어요? 우리 으 붙이고 싶어요. 그쵸? 붙이고 싶은데 참으세요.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러면서 마치 bad idea 자체가 한 단어처럼 돼서요. 이때 this sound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을 때 리을 소리가 나오면 편합니다. 그래서 bad idea가 아니라 bad idea. bad 라라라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 이렇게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bad idea 이러면 아마 편하게 소리가 나오실 거예요. bad idea 이거랑 bad idea 다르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this is 여기 this is 여기도 다 붙어요. 지금 여기는 this sound 이렇게 또 붙어. 그래서 this is a 따로가 아니라 this is a, this is a, this is a 이렇게 다 붙어버리는 거예요. This is a. Maybe this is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힘이 들어가는 소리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may에서 뱉어지고 this is a가 그냥 끌어갈린다. 그냥 끌어진다, 끌어당겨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maybe this is a, maybe this is a, maybe this is a, maybe this is a, maybe this is a bad idea. 이런 느낌으로 소리가 들려야 돼요. Maybe this is a bad idea. Maybe this is a bad idea. 그 다음에 wait까지 연결하면 wait, maybe this is a bad idea. 아마도 이거 좀 안 좋은 생각이 아닐까? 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지마, 그러지 마. 이런 느낌, 그렇죠? Wait, wait, maybe this is a bad idea. 이렇게 하면서 감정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좋겠죠. 그렇죠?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아, 이거 진짜 최악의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 아이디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나오고 있어요. This is a 역시 힘들어가지 않는 기능어에서 빠르게 this is a. 이거부터 먼저 연습을 하세요. 빠르게 힘없이 소리 내는 것부터 연결해서 this is a가 아니라 this is a. 저 따라해보세요. This is a. 근데 시각형 인간들은요, 이걸 보면 너무 그래서 this is a 하고 싶어요. 그래서 소리로 차라리 듣고 하세요. This is a. This is a. 원래 this is a라는 단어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This is a.
그 다음에 terrible. 아까 배운 단어죠? Tear, tear, terrible. 자, 그러면 tear에서 뱉어지고요. idea에서 또 뱉어져요. 자, 그러면 연결을 천천히 해볼게요. This is a terrible idea. 숨 한번 마실게요. 호흡하고 항상 호흡을 이용해 주시면 영어는 너무너무 편해져요. This is a terrible idea. 이렇게 연결되고 있고 slow에서는 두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한 호흡에 연결 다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내용 악센트에서 정말 뱉어지고 있는지. This is a terrible idea. 이게 좀 되면 점점점 빠르게 하시면 돼요. This is a terrible idea. This is a terrible idea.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다 해봤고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서 문장 확장을 한 문장만 해도 여러분은 솔직히 혼자서도 문장 확장 여러 개 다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is is a terrible idea. 이걸 갖고서 문장 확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Terrible 대신에 good, 그쵸? This is a good idea. This is a great idea. This is an amazing idea. 그쵸? 아니면 과거형으로 바꿔볼까요? This was, 그쵸? This was a terrible idea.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정말 무궁무진한 문장의 경우의 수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셔야지 앵무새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slow 버전으로 저랑 한번 하고 그 다음에 normal 버전으로 같이 해볼게요. slow 할 때는 제 제스처를 좀 따라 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특히나 제각형이신 분들은 항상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셔야 돼요. 리듬을 타면서. 숨 마시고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t help it. Wait, maybe this is a bad idea. This is a terrible idea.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나무늘보가 된 느낌. 그쵸? 자, 이렇게 좀 편하게 되셨으면 이제 normal 버전으로 점점 좀 빠르게 가볼게요. I'm gonna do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t help it. Wait, maybe this is a bad idea. This is a terrible idea. 자, 이렇게 전체 문장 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두 번 우리 분석한 걸 보면서 들어보시고 마지막으로 실제 영상 보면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not wait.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not wait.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
Oh, I'm gonna be so many terrible things with this. I cannot wait.
Wait, maybe it's, maybe it's a bad idea.